안녕하세요. 미래 기독교교육 24강입니다. 지난주 23강에서 다윗의 아버지 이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오늘은 요즘 아버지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죠. 요즘 아버지들은 이새 시대와 같은 아버지의 권위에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친구 같은 아버지를 자청하죠. 아이들과 재밌게 놀아주고 아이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아버지를 가리키는 신조어는요, 프렌드인데요. 프렌드와 daddy를 합친 말이죠. 요즘 TV 프로는요, 아버지들의 육아 프로그램으로 시청률을 올리고 있죠. 북유럽 풍풍 스칸디나비아에서 온 아버지, 스칸디 daddy가 우리나라에도 입성한 것입니다. 스칸디 daddy란 말은요, 2011년에 영국 더 타임스지에서 북유럽식 아버지를 가리키는 말로 아이들과 지내는 것을 삶의 중요한 가치로 삼고 자녀와 함께 친구같이 놀아주는 아버지입니다. 이런 스칸디 daddy 육아법이 우리나라에서도 젊은 층 간에 점차 늘고 있는 추세죠. 최근에는요, 남성 육아 휴직자들이 증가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거는 이제 여성들이 학력이 점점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사회 진출도 많아지고 맞벌이 부부가 늘어난 것도 이러한 스칸디 daddy의 출현과 무관하지는 않아요. 그런데요, 아버지들 스스로가 자신의 무서웠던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나 가족에게 따돌림을 받아 쓸쓸해진 아버지처럼 되고 싶지는 않다는 인식이 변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변화에 기업들도 동참하는 추세죠. 그러면서 이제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는 거죠. 아버지의 자녀 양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점차 사회가 인정하게 된 것은 정말 반가운 일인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역할 중에서요, 자녀와 함께 보내며 놀아주는 시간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놀이 상대로서의 아버지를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없었죠, 그동안요. 그동안 아버지는 너무 바빴습니다. 그런데 미래는요, 일이나 일터의 개념이 바뀐다고 합니다. 많은 아버지들이 각자가 1인 기업이 되어서 독립적으로 일하게 될 것이다. 또 이제 일자리 관련 네트워크가 프로젝트당 혹은 시간당 임금제를 받는 것으로 이제 부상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미래학자들에 의하면요, 미래 사회에는 비상근 자유업이 늘어난대요. 그래서 프리랜서로 일하는 사람들이 증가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미국에서는 이미 비정규직 파트타임에 급속히 증가했고요. 유럽에서도 정규직보다는 파트타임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업도 마찬가지로 짧은 기간 동안 일할 사람을 선호하게 되죠. 그 이유는요, 공장 물건이 지속적으로 팔릴 것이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는 프리랜서 기업 시대가 더욱 확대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지리적인 것을 뛰어넘어 이제 각기 다른 나라에 살면서 직접 만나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프로젝트 팀을 구성하여 가상세계에서 만나 기획하고 프로젝트를 수행한 다음에 또 다른 프로젝트를 위해서 다른 팀과 합류하게 된다고 합니다. 기업들이 이러한 유연성을 최대한으로 활용해서요, 매일 출근하는 직원 수를 줄이고 프리랜서 팀을 채용할 것이라고 하죠. 이제 시간과 장소의 제약을 받지 않고 일하게 된다는 겁니다. 또한 미래는요, 대졸자 절반 이상이 창업자가 될 것이라고 예측했어요. 저비용 유비쿼터스 정보기술로 프리랜서 기업 시대가 더욱 탄력을 받게 되면서 신규 대졸자의 절반 정도는요, 자영업이 오히려 직장보다 안정적이라고 생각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Y세대 오너들은요, 이미 계속적인 창업을 꿈꾸죠. 그래서 직장을 계속 바꾸더라고요. 이러한 추세는 계속돼서요, 재택근무 및 스마트 워킹, 유연 근무제 등이 활성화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요, 디지털 작업 환경과 자동화가 급증하면서 가능해진 것이긴 하죠. 이렇게 아버지들이 가정에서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많아진다고 하는데요. 자녀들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도 이제 점점 늘어나는 것에 따라서 자녀와 어떻게 함께 시간을 보내나 하는 그런 부모들의 준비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여기서 스칸디 대디들이 균형을 잡아야 할 부분이 있어요. 심리학자 이제 브란펜 브루너는 부모의 양육 방식이 자녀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연구했어요. 자, 여러분 어떤 부모가 좋은 부모일까요? 그는요, 자녀에게 최대한의 자율성과 부모와 동등한 힘을 주는 평등주의 가족 구조가 가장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가정했어요. 그런데요, 뜻밖에도요, 결과는 아버지나 어머니가 보다 강력한 권위를 행사하는 부중심 또는 모중심의 가족구조의 자녀들이 가장 책임감과 자신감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외지요. 자, 여기 자녀들이 부모에게 원하는 부모상을 엿볼 수 있는 자녀들이 쓴 부모에게 보내는 짧은 편지라는 책이 있었거든요. 그 책을 위해서 몇 번 골라보았는데요. 다음은 고1 남학생이 쓴 편지인데요. 잠깐 읽어드리죠. 아버지, 제가 바라는 것은 권위적이고 조금은 무게 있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무섭고 무뚝뚝한 모습을 보고 싶은 것은 아닙니다. 그냥 풀어줄 때는 풀어주고 제가 버릇이 없다거나 잘못한 일이 있으면 호되게 꾸짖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자, 즉 부모가 너무 권위적인 것도 싫지만 너무 허용적이어도 싫다는 것이죠. 지금 또 부모 유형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요, 권위주의적인 가정입니다.
이런 가정에서는 자녀는요, 부모의 원칙과 기준을 맹목적으로 따라야 합니다. 나쁜 행동에 대해서는 아주 즉각적으로 지적하죠. 그리고 처벌을 받습니다. 자녀 앞에서 막 분노를 여지없이 폭발시키기도 하고요. 자녀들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워하고 불행해하면서 자기 자신도 공격적이 됩니다. 자, 여기 한 학생의 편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아빠는 아세요? 우리 가족이 아빠가 저녁에 퇴근하면 눈치를 살피고 있다는 것을요. 아빠는 너무 이기적이에요. 말씀을 하실 때 남의 기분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막 하시니까요. 저는 아빠 대화가 없고 점점 멀어져요. 이렇게 지내면 제가 어른이 되어서 어떻게 아빠를 대할지 잘 모르겠어요. 자, 정말 좀 문제가 있겠죠. 다음은 너무 허용적인 부모입니다. 허용적인 부모에게도 문제는 있어요. 스칸디 테디의 아빠라면 잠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허용적인 부모는요, 자녀에게 원칙과 규율을 제시하지 못해요. 자녀의 고집을 이기지 못해요. 참 많죠. 일관성 없는 훈육을 하고요. 자녀의 못된 행동을 모른 척하고 지나가거나 괜찮아 괜찮아 하는 말로 받아들여 버립니다. 자녀가 독립적으로 성숙한 행동을 하도록 하지 않아요. 자녀의 잘못으로 인해 참기 어렵거나 막 힘들고 분노와 짜증이 막 나도 그걸 숨기는 것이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자녀가요, 스스로 결정하도록 하면 자율성이 촉진될 것이라고 여기지만 글쎄요. 자, 또 한편의 편지를 제가 읽어볼게요. 나 요즘 솔직히 일부러 아픈 척도 많이 하고 게으름 피우는데 그건 나를 다 컸다고 생각하고 그냥 뭐든지 혼자 해라, 알아서 해라 하는 게 싫어서예요. 다른 부모들과 달리 자유를 주는 것 같지만 내가 상담하고 싶고 조언을 듣고 싶을 때도 모른 척 하는 건 정말 싫어. 정말 짜증이 난다고요. 성적이 나빠졌는데도 괜찮다라고 하는 것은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지만 나에게 관심이 없다는 것 같아 화가 나요. 자, 이러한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요, 자기를 신뢰하는 게 좀 부족해지죠. 그 다음에 성취 지향성이 되고 자기를 통제하는 것이 낮아져요. 충동적이고 주의버지게 됩니다. 목표 지향적인 활동을 하지 못하는 거죠. 부모의 통제가 지나치게 부족한 것에 대해서 아이들은 나는 버림받았다고 느끼거나 혼란스러워합니다. 자, 시간이 없어서요, 여러 말은 못하는데 사실 방임형의 부모도 있어요. 그냥 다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이럴 때 가장 큰 문제의 요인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은 가장 바람직한 부모 양육 유형인데요. 권위주의는 아니고요, 권위 있는 부모입니다. 이 유형의 부모들은 명확한 행동 기준과 함께 적절한 정도의 자율성을 자녀에게 줍니다. 그런데요, 엄격한 규율을 지키게 하고 자녀의 고집에 굴복하지 않죠.
불복종적인 행동은 통제합니다. 규율을 명확히 전달하고요. 자녀의 나쁜 행동에 대해서는 불쾌감을 그냥 드러내요. 그렇지만 또 자녀의 욕구를 고려해서 의견을 듣고 조정하고 대안을 제시하기도 하고 또 애정적이고 반응적으로 행동합니다. 자녀와 함께 문화적 활동을 계획하고 실천하기도 하죠. 이런 한 부모의 자녀들은요, 아주 뭐든지 적극적이 됩니다. 책임감도 높고 독립적이고 자아존중감이 높고 공부도 잘해요. 학업 성취도가 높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이제 부모는 나는 어느 유형의 부모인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를 준비하는 아버지가 되어야겠죠. 2012년 12월에요. 국민일보의 미래교회의 트렌드 읽기라는 주제의 글이 연재된 적이 있었어요. 그 중에 그 하나가요, 자녀의 영적 교육, 주일 학교 대신 부모가 맡는다 였습니다. 미국의 일부 교회에서 주일 학교를 없앴는데요. 교회가 교회 학교 교육을 포기했기 때문이 아니라요, 교회 학교의 교육을 가정으로 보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특히 아버지들에게 자녀들의 신앙교육을 책임지도록 한다는 것이죠. 청소년들이 교회에서 사라지는 이유는 부모가 배제된 신앙교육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 문제에 약간 다르게 접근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주일 학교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청소년들과 부모들이 한 테이블에 앉아 성경을 공부하도록 하는 것이죠. 오래전에 과천에 있는 어느 교회에서요, 수요 집회 강사로 좀 와달라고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받고 갔었는데요. 조금 놀랐던 것이요, 가족 단위로 온 가족이 모여 예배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른을 위한 강의안을 써갔다가 저는 좀 당황했죠. 그래서 누구에게 초점을 맞춰 강의해야 할지 몰랐기 때문에 교역자에게 물었더니요, 그냥 자유롭게 하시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나 어른이나 상관없이 정말 많이 은혜를 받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더 많은 은혜를 받고 돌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자녀들의 신앙교육에서 부모 역할의 중요성을 지적한 것에 대해서는 찬동하지만요, 경계해야 할 점도 있다는 의견입니다. 모든 청소년들이 건강한 가정에서 성장하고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자녀들에게 가장 중요한 모델은 부모들인데요. 그 부모가 옳지 않다면 문제가 된다는 거죠. 미래에는 아버지들이 많은 시간을 가정에서 보내게 되고요. 미래 교회의 추세도요, 가정에서 아버지가 신앙교육을 담당하는 것이란다면 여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아버지들이 성경적 지식과 영성이 되겠죠. 아버지가 준비되지 않으면 오히려 많은 부작용을 일으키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스칸디 대들의 사랑과 열정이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우리 아버지인 선생님과 결합된다면 즐거운 결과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들이 성경의 권위를 가정의 규율과 법도로 삼고 자유롭게 자녀들과 성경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자녀들과 함께 전도 여행을 계획하고 성지 순례를 하는 것은 어떨까요? 제가 아는 가족 중에요, 아이들이 방학이 되면 자녀들과 전도 여행을 떠나는 가정이 있어요. 아이들과 함께 기획하고 아이들이 남 앞에서 찬양을 하거나요, 연주를 하면서 기독교인의 삶을 즐기고 기독교인의 사명도 감당하는 거죠. 모든 부모들이 기독교의 절기 예배를 문화 행사로 만들어서요, 자녀들과 함께 기획하고 사회를 위해 무언가 이벤트를 하는 날을 꿈꿔봅니다. 자, 한 주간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행복하세요. 다음 25강에서 뵙죠. 감사합니다.